와 멀리 간다 <laughs> 아씨 아, 멀리도 날아가네 역전 없는 이렇게 두드러받네요 와 휴스턴 강하다 자, 아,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김없이 진행되는 좌승한 키우기. 오늘은 25년 새 시즌을 진행합니다. 저번 스프링 캠프에서 매운맛 많이 느꼈죠? 이번 시즌이 조금 어려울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d 올라왔어, 올라왔어. 첫 상대가 슈스턴이네요. 이거 가을야구 복수를 할 때가 왔구만. 연장 10회, 연장치기 하고 있습니다. 가보자. 무사 주자 이루네요 어이 야홈 아씨 시작하자마자 초고로 바로 맞았네 어려워 어려워 파스트 파스트 뛴다 뛴다 오 파울 하이패스트 볼 허승 선삼야 그렇지, 그렇지. 저거 3번 타자가 잘친 거야. 바로 그냥 위협적으로 인코스 위로 파이패스트 볼, 98 마일, 나이스. 파스타 어이고. 그래도 잘막았다 1점 주고. 점수 못 뽑았네. 아 부담스러운데. 최대한 어렵게 갈게요. 7번 타자인데 3타수 3안타 오, 한번 바깥쪽으로 쭉 빼. 허승 삼주야! 마음이 급했구나. 어 뭐야? 야휴스턴에 최지만이다. 우리 저번에 만나봤잖아. 여기서 또 만나네. 파이 패스트볼. 오케이. 이거는 이루지 못 뛰죠. 야 철이 잘했다. 야, 잘 막았다, 잘 막았어. 이번에 점수 안 주고 잘 막았다. 점수 좀 뽑아줘. 불안해 죽겠어. 점수 또못 뽑았어. 불안해 죽겠어 아주 그냥. 1번 타자부터잖아. 어우씨, RTB 너무 무서워. 그렇지. 3번 아, 안 돼! 안 돼! 제발! 아 맵다 매워 첫 경기 시작하자마자 끄내기한테 맞네 아좀 점수 좀 뽑아주지 3루 땅볼이줄 알았어요 이거 근데 라인에 쫙 붙었네 이렇게 첫 경기부터 물론 세이브하고 갑니다 어렵네요 자 팀이 바뀌었습니다 LA ANGELS 9대6으로 이기고 있네요 이런 경기 좋아 여유가 생겼어 우리 팀이 아직 1승이 없어 그래서 이 경기를 촥 틀어 막고 1승 챙겨 가야 됩니다. 이 자식 하이패스볼을 볼줄 아는데 그렇다면 슬라이더. 오케이 나이스캐치. 아 재구 안 된다. 3구 투심. 투스리 투심. 맞았다. 괜찮아 포볼을 안 주는 투수가 좋은 거야. 안타, 맞는 거는 신경 쓰지 마. 레프트. 자, 투아웃 잡았죠. 이번 타전 f 무리하지 않고 정석대로 던져. 오 left, l 다3 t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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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e f 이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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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 f 서 left, left, l e 어공 하나하나가 무섭다 슬라이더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약간 위협적으로 느꼈을 거야 다시 한번 바깥쪽 낮은 직구 카운트 제대로 잡았어 투 스트라이크 무리 안 해도 돼 하이 패스트 볼 퍼슨 천재. 와, 다행이다. 저걸 휘둘러줘서 다행이야. 약간 좀 떨렸어. 이거 홈런 맞으면은 또 동점 되는 거 아니야. 까딱하다가 실투가 나오면은 그대로 넘어간단 말이야. 잘 막았다. 시즌 첫 세이브 이렇게 올립니다. 오케이 이번에 또 팀이 바뀌었습니다. 이앙 기스 이번에도 3점 차로 이기고 있네요. 초구 가볍게 직구. 라이트 야 눈부시다. 어 나이스 캐치. 어 그래 그래 선글라스 꼈어야지. 오우. 야 아깝다. 부드럽게 미끄러지면서 딱 잡을 수 있었는데 아쉽게 글러브 안으로 공이 안 들어왔어요. 허승 네. 삼지에 뭔가 보였어. 얘가 스윙이 조금씩 조금씩 늦더라고. 방금 보니까 얘 오늘 경기 홈런 하나 있던데 낮은 직구부터. 그리고 바깥쪽 빠진 투심. 오케이, 라이트, 이번에 잡을 수 있지? 오케이, 나이스, 캐치. 이렇게 두 번째 세이브도 가볍게 채우고 갑니다. 아직까지 방어율이 0점인 좌승만. 하지만, 블론 세이브가 하나 있죠. 아, 이번 경기 뭐야? 6점 차이로 이기고 있는데, 나를 쓰고 있네. 어쩔 수 없지. 던지라면 던져야지. 컨트롤이 약간 좀 떨어진 것 같아. 하이패스 볼. 자신감이 좀 떨어졌나? 스프링캠프랑첫 경기에 블론세이브를 해서? 그렇죠. 센터. 아우 눈부셔 아우 내가 보고 있는데 내가 눈부셔. 야 뭐야? 방망이 집어 던졌어 방구. 와나 진짜 어이가 없네. 깜짝 놀랐잖아. 그렇지. 이번에도 센터. 센터. 나이스 캐시 빠르게 마지막 타자 라이스 오우 c 뭐. 야 깜짝 놀랬다 안 잡히길래 나 넘어가는 줄 알았잖아 조마조마했어 아쉽게도 세이브 조건이 아니어가지고 세이브는 못 갖고 왔지만 팀 승리를 챙겨줬습니다 9회 말 4대4 동점입니다 무사 주자 없어요 초구는 역시 국룰인 낮은 직구 어, 야야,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마음이 성급하면 안 돼. 그러다가 박송구 뿌리면 답도 없어. 라이언 마운트 캐스. 오랜만에 보네, 투심 높은 직구. 야야, 야, 야, 이거 잡아줘. 아니, 저거 왜안 잡아줘? 보에딱 들어왔는데, 어, 억울해. 허스윙 3주야! 8번 타자. 야, 스윙이 너무 빠르다. 이번엔 스윙이 좀 느려. 오! 야. 방심했다. 얘 바보같이 헛스윙을두번 하길래 쉽게 쉽게 갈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아니네. 역시 메이저는 메이저입니다. 제발, 제발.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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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아, 진짜, 아. 야, 지금 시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블론 세이브 두 번이야. 미치겠다, 미치겠어. 이렇게 두 번째 블론 세이브. 이번 시즌 잘안 풀리네요. 아이고, 팀도 잘안 풀리나보다. 4대 0으로 지고 있는데, 나를 부르네. 고해초, 무사, 주자 없고. 간결하게잘 친다. 4번 타자. 결정구 바깥쪽으로 빠지는 슬라이더 먹혀라. 아이고 아무것도 안 먹히네 이제. 퍼스윙 선주에 침착해 침착해 슬라이더가 안 먹힐 때 직구가 먹힐 수도 있어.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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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고 더블 아 세이브. 아이고 잘 친다 안타 많이 맞는다. 오케이, 세컨. 그렇지. 좋았다, 좋았어. 자, 4대0. 별거 없잖아. 점수 뽑아 오자. 타순도 좋아. 5번, 6번, 7번. 점수 못 뽑았네. 점수 못 뽑았어. 이렇게 팀이 지고 맙니다 이번에 그 나름 잘 막았어요. 안타 많이 맞았는데. 무실점으로잘 막았지만, 우리 팀 공격력이 많이 주춤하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 바로 가죠. 다시 만난 휴스턴. 꼭사이트가 왔다. 9대6으로 이기고 있네요. 하지만, 3번 타자부터야. 위협적이야. 애들 이거 다 새빨개 무서워죽겠어 진짜 옷 어디다 던져야돼? 슬라이더로 한번 빼고 직구 한번 더 가자 어허스인 산주야 이러면 땡큐지 아 어, 삼넘은 산이다 다번 타자도 새빨개 어유 넘어갈뻔했다 허스인 산주야 3번 4번 3진으로 돌려세우는 좌승환 좋았다 마지막 5번 타자 와 얘도 새빨개 그렇지 서드 잡았나요 던지나요 오케이 휴스턴 타자들 막기 어렵다 특히 상위 타자 보니까 애들이 장난 아니야 다 빨개 그냥 빨딱 서있어 지금 애들이 어렵게라면 어렵게 경기 마무리 지었습니다 세이브도 챙겨오고 지금 세이브는 3세이브 다음 경기 바로 이어서 휴스턴 아까 전 경기에는 3,4,5번이었는데 이번에는 6번이네요 하지만 투아웃이네요 야 빨리 끝내고 달달하게 세이브 먹으러 가자 어허, 이러면 안 돼요. 이러지 마세요. 아, 마지막 상대를 이해해야겠다. 지만, 지만, 최지만. One strike. 그렇지. 오, 야, 누가, 뭐야? 시프트 하고 있었어? 야, 쟤한테 안타 맞으면 어떡해? 쟤한테는 안타 맞으면 안 되지. 잡아요, 잡아요. 아우, 괜찮아. 파울이야. 바깥쪽 슬라이더. 오 잡았어 잡았어 대박 오케이 와 투수로서 잡은거 처음이야 아 9회말 투아 경기였는데 이렇게 쫄깃하게 하냐 큰일났어했네 안타 두대 받고 겨우겨우 막아냈습니다 어 휴스턴 강하다 무섭다 무서워 하지만 세이브는 달달하다 어 이번에도 또 올라왔어 좋다 좋아 하지만 휴스턴은 좀 무서워요 가자 세번째까지 다 막아 그렇지. 오케이. 인. 나이스. 서드, 나이스 캐치. 자, 9번 타자. 방심하지 마, 이제. 어우씨. 말하자마자 안 타맞았네. 안 돼. 큰일 났어. 결국 상위 타자까지 왔네. 1번 타자. 야, 달리 뭐야? 스피드 99. 개빨로 키도 큰데 달리기도 빨라. 여유롭게 웃으면서 들어가는 것 봐. 와 멀리 간다. <laughs> 아씨, 아, 멀리도 날아가네. 역전 없는 이렇게 뚜드러봤네요. 와 휴스턴 강하다. 이렇게 좌승하는 강판 됩니다. 아이고 미안하다 얘들아. 나 들어가 있을게. 오야 뭐야 이거? 너 뭐야? 나 강등당하냐? 진짜 강등당하는 거야? おおおおお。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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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강등은 안 당했습니다. 아, 좀 경고준 것 같은데? 아니면 상담을 한 건지 잘은 모르겠는데 강등은 당하지 않았네요. 한달 동안 경기하는데 죽는 줄 알았다. 그러면 우리 팀 성적 한번 보고 그리고 좌승한 성적 한번 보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도 많이 올라왔네 우리 팀. 초반에 패배를 좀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도 지금 12승 14패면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좌승한 성적. 9경기 뛰었는데 패배가 세기. 있습니다. 저번 시즌이랑 비교하면은 처참하죠. 스테이브는 4개고블론스세이브가 2개 있습니다. 8.1이닝 던졌고, 안타가 벌써 13개나 맞았어. 자책점 3점, 홈런 한방 맞았고요. 삼진 8개, 방어율 3.24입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각성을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